안녕하세요. jay 's origami입니다. 전에 방송 찍다가 계속 끊겨요! 아, 이게 세 번째입니다. 아, 이번에 끊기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파브니를 좀 개조해가지고 이렇게 너싱 브레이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배틀토이를 보면 이게 나올 수 있습니다. 나옵니다. 배틀토이님이 이게 많은 정보를 올려주셔서 베이에 대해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그래서 이제 몇 개의 베이를 가져왔는데, 우선 첫 번째로 빅토리 발키리, 그 다음에 여기 어퍼 디스크, 그 다음에 이 레조스프링 드라이버를 가져왔습니다. 명칭이 모든 게 있습니다. 제가 라운드 1, 3, 2, 1, go shoot! 아, 다시 시작하겠네요. 라운드 1, 3, 2, 1, go shoot! 아, 실수로 파브니를 우회전으로 쏘다니 내가 이런 실수를. 근데 파브니 우회전으로 세가져가던데, 아, 파브니 이겼습니다. 대박. 하여튼 이번엔 저희는 너싱 브레이크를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너싱 브레이크 발동됐으니까 상관없습니다. 우회전이든 좌회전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파브니 승! 1대0입니다. 라운드 2, 3, 2, 1, go! 아, 뭐야. 아. 라운드 1, 3, 2, 1, go, shoot! 뭐야, 발키리 뭐야? 키리, 발키리 뭐야? 3, 2, 1, go, shoot! 아, 발키리 1대1로 점수를 만듭니다. 라운드 3, 3, 2, 1, go, shoot! Go, shoot! 너싱 브레이크 발동됩니다. 아, 지금, 흔들리는 발키리.
2대1로 앞서고 있는 파브닐입니다. 라운드 5. 아, 판을 바꿔야겠다. 계속 이게 나오니까 짜증나니까 아예 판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됐다. 라운드 4, 3, 2, 1, go shoot! 아이, 낫네요, 확실히. 자, 너싱 브레이크 나옵니다. 너싱 브레이크. 자, 파브닐 너싱 브레이크 나오죠, 나오죠. 자, 이번에 이기면 파브닐입니다. 자, 파브닐. 아, 무승부 났어요. 아, 뭐야. 아, 파브닐 떨어뜨렸는데 버스트했습니다. 라운드 5, 3, 2, 1, go shoot. Go shoot! 자, 너싱 브레이크로 오버 피니시 시켜버리는 파브닐. 깔끔한 승리. 몇 칸 달았나 본데요. <laughs> 파브닐의 승리입니다. 다음 빅토리 발키리 아웃했습니다. 다음 레전드 스프리건 강적입니다. 3, 2, 1, go 슛! 아, 제대로 돌라고. 3, 2, 1, go 슛! Go 슛! 오, 압도하는 파브닐. 이번 판은 파브닐이 이길 것 같습니다. 아, 파브닐 스핀 피니시로 이겼습니다. 아유, 파브닐 1점 획득. 다음 라운드 2, 3, 2, 1, go 슛! 완벽하게 지금 어택을 하고 있습니다. 시야를 좀 바꿔볼까요? 네. 파브닐. 아, 레전드 스프리건 스핀 피니시 갑니다. 레전드 스프리건 1대1로 동점을 만듭니다. 금방 끝나라. 3라운드입니다.
제 친구는 아예 드라이버를 깎아서 너싱 브레이크를 하더라고요. 와, 그 친구는 진짜, 자, 라는 말이 끝나기도 전에 파브닐이 레전드 스프리건을 over finish 시켜버립니다. 대단한 위력입니다. 승리! 비빔. 잠깐, 지금. 자, 방송사고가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음. 레전드 스프리건이. 이번에도 레전드 스프리건이 완패하는 것입니다. 라운드 4, 3, 2, 1, go shoot! 너무 타이밍이 안 맞아요. 3, 2, 1, go shoot! 자, 레전드 스프리건을 아테카도 압도시켰습니다. 이럴 때 시점을 좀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오, 스핀이 떨어지는 스프리건! 아, 파브닐 스핀 피니시합니다. 파브닐 3대1로 거의 완승. 레전드 스프리건 패배. 다음. 이야, 예. 제가 너싱 브레이크 시험해보느라고 이베이까지 들고 오네요. 토네이도 와이번입니다. 이렇게 개조를 좀 했습니다. 3, 2, 1, go, shoot! Go! 아, 지금 판이 흔들렸는데요, 방금? 잠깐만요. 자, 저도 지금 카메라 화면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파브닐 미친듯이 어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걸 또 막아내는 와이번인데요. 오, 자, 와이번 가드 드라이버로 버팁니다. 1대 0. 라운드 2, 3, 2, 1, go shoot! Go shoot! 아니, 흔들립니다. 와, 화면으로 다 보입니다, 이게. 이럴 때 시야를 좀 바꿔주겠습니다. 와이번 중앙에서 돌아가고 파브닐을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와이번 흔들립니다. 가드의 단점. 자, 가드 드라이버의 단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1대1. 아, 시간이 없어서 한 1점만 더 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슛. 자, 다음 판! 3, 2, 1, go 슛! 흔들리는 와이번입니다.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와이번이 이긴 것 같은데 잠깐만요. 하여튼 토네이도 와이번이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파브닐 너싱 브레이크를 시험해보았는데 다음에는 어떤 베이를 리뷰할지 궁금합니다. 여기까지 jay 's origami 종이접기 시간이었습니다. 안녕.